자, 그래서 옮겨 담는 일반 취급소에는 급유기, 고정 급유 설비가 나옵니다. 고정. 자, 이 기준이 주유소에 있는 기준과 똑같습니다. 단 설치 위치만 틀립니다. 설치 위치. 설치 위치만 틀리고 나머지는 주유 취급소에 나와 있는 기준. 어떤 기준들입니까? 주유 설비 등이 당하면 토출량 같은 것들이 있죠. 토출량. 급유, 고정 급유 설비에 토출량이 있죠. 토출량의 기준. 용기에 넣을 때, 이동 탱크에 넣을 때 있죠. 그리고 뭐, 음, 팔십을 초과하면은 그 이동 탱크 전용으로 해라. 삼백 이하로 해라. 그리고 토출량이 이백이 넘을 때는 배관 지름을 사십, 모든 배관에 관계된 배관은 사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해라. 이제 그런 기준, 그런 것들을 다 따른다는 겁니다. 설치 위치만 이렇게 틀립니다. 설치 위치. 설치 위치도 다 틀린 게 아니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건축물의 벽으로부터 이 미터 띄우죠. 주유소와 동일하죠. 자, 개구부가 없는 벽은 일 미터 띄우죠. 이것도 주유소와 같죠. 부지 경계선으로부터 급유기는 일 미터 띄우죠. 주유소랑 똑같죠. 주유소의 주유설비는 이 미터죠. 음, 이거는 역시나 이건 주유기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럼 도로 경계선은 급유기든 주유기든 사 미터를 띄우죠. 주유취급소에 있는. 자, 여기는 사 미터가 있고 오 미터, 육 미터도 있습니다. 이렇게 호수의 길이마다. 자, 주유소에서, 자, 이 표를 보시면 호수 길이는 주유소랑 똑같죠. 오 미터로 제한하고 있겠죠. 사 미터 초과 오 미터 이하, 그 외에는 없었기 때문에 결론은 오 미터로 제한하죠. 지금 여기도. 그러나 거리가 틀립니다. 사 미터가 아니고 사 미터 초과 오 미터는 육 미터, 이 도로 경계선은. 그리고 삼 미터, 사 미터는 오 미터. 그리고 삼 미터 이하는 사 미터. 현수식 사 미터라고 했죠. 현수식은, 음, 주유, 주유취급소에서는 지면으로부터 얼마 띱니까? 영 점 오 이상, 영 점 오까지 내려와야 되고, 이것들을 반경 얼마입니까? 삼 미터죠. 삼 미터. 결론은 요 반경 삼 미터죠. 이렇게 삼 미터, 삼 미터씩 중심으로부터. 근데 여기는 그냥 사 미터죠. 사 미터. 틀립니다. 사 미터. 도로 경계. 더. 그 개념하고 현수식은 조금 틀리죠. 어쨌든 여기는 도로 경계선부터 띄우는 거리가 호수 길이에 따라 이렇게 틀립니다. 이렇게 꼭 사 미터 고집하면 안 됩니다. 여기는.